안녕하십니까. 네, 패혈증 연관 신장 손상 예방 및 치료용 조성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게 된 중앙대학교 의과대학의 윤유식 교수입니다. 네, 예, 저희 연구실에서는 예, 패혈증과 그 사이토카인 폭풍, 그리고 어, 악액질과 그 근육 손실에 대해서 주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이천육 년부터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미생물학 교실에서 어, 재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본 연구진은 어, drug repositioning, 그러니까 신약 재창출에 의한 패혈증 연관 신손상의 치료 기술을 위해서 여러 후보물질을 검색하던 중에서 어, 그 현재 그 항암제로 개발 중인 엘지케이 구칠사에 대해서 좋은 효력이 있음을 발견하였고, 이를 통해서 국내 특허를 등록하고, 어, 피씨티 특허를 출원하였습니다. 아, 연구, 본 연구진이 발견한 엘지케이 구칠사는 현재 그 항암제로, 어, 다국적 기업인 노바티스에서, 어, 암 환자를, 다양한 암 환자를 대상으로 phase one clinical trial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하, 항암제가 아니라, 아, 패혈증 치료제로 repositioning을 하기 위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패혈증은 현재 에, 그 패혈증이 발생하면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쉽게 말하면, 음, 살아날 확률이 절반, 절반 정도밖에 안 되는 위중한 질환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살아나더라도, 어, 제일 문제가 그 신장이 손상돼서, 아, 신장이 손상되면은 평생 투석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그 의료 비용이 엄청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삶의 질이 현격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이 패혈증이 발생한 경우에 예, 신장 손상을 예방할 수 있는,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이제 반드시 필요한데, 현재로서는 그 패혈증의 치료 기술이 없는 상태입니다. 현재 패혈증은 그냥 항생제, 예, 항생제를 치료하고 또 그 수액, 그 수액을, 에, 에, 수액을 이제 정맥으로 투여하면서 혈압 조절을 하는 정도에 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패혈증 치료제, 그리고 특별히 패혈증에 의한 신장 손상 치료제가 전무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좀, 어, 특별히 관심을 가진 것은 이 패혈증이라는 것은 질병의 진행이 매우 빠릅니다. 아, 그래서, 어, 거의 뭐 한 일주일 이내에 결과가 판정이 됩니다. 패혈증의 에, 진행 경과가 판정이 되기 때문에 약물의 투여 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아, 거의 일주일 이내로 매우 짧고 있, 있는 짧은데, 이 항암제의 경우에는 이게 암 환자가 이제 투여 기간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한 달, 길게는 뭐 수년간 이렇게 항암제는 장기 투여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항암제의 경우에는 약물의 장기 투여에 따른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패혈증의 경우에는 투약 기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이 부작용이 나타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조금 포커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인체 투여 기간이 일 주 이내일 거로 예상이 되고, 저희는 이제 동물 실험을 했는데 동물 실험은 모두 다 단 일 회, 단회 투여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단 한 번 투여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기술은 일단은 일 차 목표는 패혈증 발생 시에 신장 손상을 에, 억제하기 위한 치료제 개발이고요. 근데 조금 더 범위를 넓히면 패혈증 이외에 다양한 염증성 신장 질환에 대한 치료제로 범위를 확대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 차 목표는 패혈증에 의한 신장 손상 치료제의 개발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그 동물 모델인데요. 그 마우스의 그 그람 음성균의 에, 가장 그 중요한 독성 인자인 그 엘피에스를 주사한 다음에 에, 생존율을 본 것인데, 에, 엘피에스 구칠사의 처리에 의해서 굉장히 뚜렷하게 생존율이 증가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것은 패혈증의 가장 중요한 특성인 사이토카인 폭풍, 이게 사이토카인 스톰이라고 하는데요. 아, 요즘에 이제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특히 코로나 관련해서 코로나 환자가 급성으로 악화돼서 사망할 때 그, 그 원인이 사이토카인 폭풍입니다. 그래서 이 혈액 중에 그 사이토카인들이 급격하게 증가를 하는 것인데, 이것들이 이제 엘지케이 구칠사에 의해서 용량 의존적으로 어, 잘 억제가 되었습니다. 이게 억제가 안 된 게 하나가 딱 있는데, 여기 아이엘 텐입니다. 이 아이엘 텐은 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아니라, 아, 항염증성 사이토카인인데 요것은 억제를 시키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저희는 이제 신장에 포커싱을 했는데, 예, 원래 그 패혈증의 사망 원인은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 폭풍에 의한 다발적 장기 손상입니다. 그래서 신장뿐만 아니라 아, 폐, 예, 코로나의 경우에는 이제 폐고요. 어, 그 다음에 뭐 간 등 뭐 주요 기관이 다 손상이 되는데, 특별히 신장에 포커싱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맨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장을 관찰한 경우인데, 신장에서 조직에서 발생한 이제 사이토카인 폭풍을 관찰하고 그것들이 모두 유의적으로 억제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신장 손상을 나타내는 이제 바이오마커인데요. 어, 이거 cysta serum creatinine, cystatin C, 예, blood urea nitrogen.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건강검진 하실 때 혈액 검사를 통해 신장 기능을 보는 마커입니다. 근데 이제 건강, 이런 그 혈액, 예, 신장 기능 바이오마커가 아, 이제 패혈증을 유발하면 급격히 증가하죠. 근데 그것이 모두 용량 의존적으로 감소하였습니다. 아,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조직 그 사진은 신장의 염증이, 예, 뚜렷하게 패혈증 시에 증가한 것이, 예, 엘지케이 구칠사에 의해서 억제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요것은 이제 작용 기전인데요. 어, 염증성 사이토카인 폭풍을 일으키는 것은 그 엔에프 카파비 signaling의 증폭인데요. 엔에프 카파비 signaling이 이제 적절히 일어나면은 면역 기능에 장려하지만 이것이 급격히 증폭했을 때, 증폭됐을 때 그 사이토카인 폭풍이 발생합니다. 근데 그 과정 중에 에, 이제 Wnt beta-catenin 경로가 작용하는데 그거를 차단하면서 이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폭풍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어, 관찰이 되었습니다. 네, 요것은 이제 패혈증 모델에서 어, 살아있는 E. coli를 한 십억 마리 정도를 예, 마우스에다가 정맥 주사를 해서 혹, 어, 패혈증을 유발하는 동물 모델입니다. 아, 그래서 아까 동물 모델은 그 E. coli 대장균의 그 가장 독성 성분인 엘피에스를 주사한 거고, 이것은 이제 살아있는 대장균을 십억 마리를 마우스의 꼬리 정맥에다가 주사한 것인데요. 예, 예, 뚜렷하게 생존율이 예, 엘지케이 구칠사에 의해서 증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왼쪽 그림은 복강 주사한 것이고 오른쪽 그림은 정맥 주사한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사-, 십억 마리의 대장균을 정맥 주사해서 패혈증을 유발한 다음에 엘지케이 구칠사의 사이토카인 폭풍 억제 효과를 예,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것은 이제 혈액에서의 사이토카인 폭풍이고요. 이것은 신장에서의 사이토카인 폭풍인데 다양한 염증성 사이토카인들 그리고 케모카인들을 모두 유의적으로 억제를 하였습니다. 네, 요 엘지케이 구칠사는 이제 다국적 기업 노바티스가 이천삼십 년까지 특허를 보유하고 있어서 익스파이어가 이천삼십 년 사월에 예, 특허가 익스파이어 됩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의 말씀은 뭐 이천삼십 년은 긴, 남아있는 기간이 긴 거는 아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의약품 개발에 비하면은 칠 년의 기간은 큰 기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는 이천삼십 년 이전에는 노바티스와 뭐 협의를 하거나, 아, 아니면 어떤 협상을 통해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사월 이후에는 특허에서 풀려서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노바티스에서 다양한 암 환자를 대상으로 phase one clinical trial을 수행해서 그것을 완료했습니다. 완료해갖고 현재 뭐 항암제로 이제 개발이 진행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미 이제 상당히 약, 약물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규명이 된, 인체에서 효력과 안정성이 규명이 된 상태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요것을, 요, 요 약물을 가지고, 어, 패혈증 신손상에 대해서 국내 특허를 등록을 했고 피씨티 특허를 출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특허를 출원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이제 작용기전 연구인데요. 복잡하지만은 이제 Wnt pathway를 억제를 하고 Wnt pathway와 엔에프 카파 비 pathway의 상호작용을 억제함으로써 엔에프 카파 비 pathway를 억제하고 사이토카인 폭풍을 발생을 저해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 네, 요것은 이제 엔에프 카파 비 pathway의 억제에 의한 사이토카인, 음, 염증성 사이토카인 발현의 뚜렷한 감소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사이토카인 폭풍, 폭풍이 억제가 되고요. 요것은, 어, 이 바이오마커 연구 결과인데요. 저희가 이제 다양한 그 패혈증에 의한 장기 손상 중에 신장 손상에 focusing한 이유가 이건데요. 그 신장 패혈증을 일으킨 환자들의 blood를 모아서 어, 윈, Wnt 단백질을 정량을 했는데 Wnt 파이브 에이 단백질에서 예, 뚜렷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아, 그래서 건강한 사람 대비 패혈증 환자에서 Wnt 파이브 에이가 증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패혈증 환자 중에서도 신장이 손상된 환자와 신장이 손상되지 않는 환자를 비교했을 때 Wnt 파이브 에이가 아, 뚜렷하게 증가합니다. 그래서 Wnt 파이브 에이는 아, 패혈증 시에 신장 손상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로 활용될 수가 있는데, 그거보다는 제가 이제 clinical trial에서 biomarker로 활용돼서 이 clinical trial의 대상이 되는 환자를 Wnt 파이브 에이가 높은 환자로 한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이제 biomarker가 있는 경우에 임상 clinical trial의 성공률이 월등하게 높아지거든요, 여러분. 그 최근에 그 사례를 봐서. 그래서 이제 이 Wnt 파이브 에이의 그 임상시험용 biomarker가 아, 활용 가능한 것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신장 손상에 focusing을 하게 됐습니다. 네, 결론을 말씀드리면 패혈증 연관 신장 손상은 현재 항생제, 우리가 이제 많이 쓰는 항생제 및 수액 처치 이외에는 치료 기술이 전무합니다. 그래서 사망률이 현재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예, 좀 근데 나머지 살아있는 경우에 문제가 이제 신장이 손상되면 평생 투석을 실시해야 되는 상황으로 의료 비용과 삶의 질이 급속히 악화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예방하기 위한 기술이 지금 전혀 없는데, 항암제로 phase one을 완료한 엘지케이 구칠사는 예, 패혈증 연관 신장 손상제로 repo, repositioning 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 패혈증은 질병의 진행이 매우 빠르고 투여 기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예, 장기 투여에 의한 약물 부작용이 거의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고요. 동물 실험 결과도 모두 일 회 투여 결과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